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1장 4절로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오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오늘 말씀 제목은 상한 것과 터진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계속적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마음이 피곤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자, 5절 하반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 상태가, 그 마음 중심이 피곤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마음이 피곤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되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렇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피곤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병들었다, 그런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성도들의 신앙 바탕이, 즉 성도들의 마음, 그 신앙 바탕이 피곤하여 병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다면, 예수를 믿으면서도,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 교회를 안 나가자니 안 나갈 수도 없고, 나가자니, 그렇죠? 뭐예요? 나가자니 힘도 안 나고, 믿어야 될지 안 믿어야 될지, 교회를 나가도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교회를 나가야 하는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신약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교인들 가운데에서 교회를 나가야 하는 의미를 잃어버린 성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냥 나가다 보니 교회를 나가는 것이고, 봉사를 하다 보니 하는 것이지, 날마다 심령이 새로워지고 날마다 심령이 새 기쁨으로, 그렇죠? 새 기쁨을 통해서 교회를 나가고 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피곤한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의 새로운 힘, 마음의 새로운 은혜, 마음의 새로운 기쁨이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그 마음이 피곤하다, 마음이 병들었다는 것이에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오늘날 성도들의 마음이 피곤하여 병들었냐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됐을까? 그 이유의 그 원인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성도들의 심령에 새 힘을 주지 못하면, 피곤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마음이 항상 새로워지고, 그렇죠? 마음에 항상 새로움과 새로운 깨우침과 새로운 기쁨이 솟아나는, 그런 변화된 마음을 통해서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죠? 새로운 것이 없다 보니까, 새로운 깨우침이 없고 새롭게 은혜 받는 것이 없다 보니까 얼마 안 가서 그 마음이 피곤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렇죠? 예배를 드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새 은혜가 있어야 돼요. 새로운 깨우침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마음이 새로워지고 새 힘을 얻고 새 기쁨을 통해서 변화된 신앙생활이 나오는데, 그렇죠?
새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새로운 깨우침이 없다는 거죠. 새로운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과거에 한번 은혜 받은 것으로, 과거에 크게 한번 은혜 받은 그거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다 보니까 그 과거에 받았던 은혜는 다 사라지고, 이젠 피곤한 마음으로 병든 심령을 가지고 그냥 신앙생활하고 있다라고, 그냥 신앙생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은혜, 새로 받는 은혜, 새로운 말씀의 깨우침과 하나님의 역사가 없으면, 그걸 통해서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음의 힘을 잃어버리고 그 마음이 피곤해지고 병든다. 병든다. 오늘날 한국교회 성도들의 마음이 피곤하고 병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은혜, 새로운 깨우침, 새 힘을 얻어서 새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근데 당시 이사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온통 다 어떻게 돼 있다고요? 피곤해 있고 병들어 있더라 하는 거예요. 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외적인 종교 행위들, 그렇죠? 외적으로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지키고 헌금을 드리는 거는 외적인 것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게 다 뭐예요? 형식적인 것이다. 형식적이고 외식적이고 의식적인 것이었더라 하는 거예요. 새로운 깨우침을 통해서 새 힘을 얻어서 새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었더라 하는 거죠. 이사야 시대만 그러느냐? 오늘도 그렇다는 거예요. 신약교회 오늘도 성도들이 외적인 활동은 열심히 해요. 외적인 활동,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절기도 열심히 지키고 헌금 생활도 열심히 하는데 그것이 새로운 심령, 새 기쁨, 변화된 새 마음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의 힘을 잊어버렸다. 병든 마음으로, 피곤한 마음으로 하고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다 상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clears throat> 6절 말씀에 오늘 본문 이사야서 1장 6절 말씀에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다. 성한 것이 없다. 다 상했다는 거죠.
자, 한 사람으로 볼 때, 그쵸? 이 말씀을 한 사람으로 놓고 볼 때 그 사람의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다 상했다는 것은 한 사람으로 놓고 본다면 그 사람 전체가 다, 그 사람 전체가 다 상했다 하는 것이고요. 어떤 단체를 두고 얘기할 때는, 뭐예요? 이스라엘 민족 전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얘기하는 것이고, 오늘 한국교회 전체, 오늘 한국교회 전체가 다 뭐예요? 다 상해버렸다는 거예요. 상해버렸다. 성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체가 다 병들었다는 거죠. 전체가 다 병들었다. 이 말씀은 총괄적인 면에서 말씀하는 거죠. 총괄적인 면에서. 총괄적인 면에서 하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의 한국교회를 놓고 볼 때 어때요? 오늘날 한국교회를 놓고 볼 때 한국교회가 전체가 병들었어요? 아니면 한국교회 전체가 건강해요? 어때요? 전체로 놓고 볼 때는. 총괄적인 면에서 놓고 본다면 오늘날 한국교회는 전체적으로 다 신앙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병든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성한 곳이 없더라 하는 거죠. 전체로 놓고 볼 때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건 전체로 놓고 볼 때, 총괄적으로 놓고 볼 때 그렇게 말씀하는 거고, 자, 개별적으로 보면 어때요? 개별적으로. 그쵸? 개교회로 본다면 어떻다? 개교회로 보면 그 신앙 상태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개교회로 놓고 볼 때. 개교회로 놓고 보면 그 개교회 전체가 다 병들었느냐? 아니면 개교회를 보면 그 개교회 가운데에서도 건강한 신앙, 건전한 신앙, 그렇죠? 온전한 신앙을 가진 교회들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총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한국교회는 병들었지만 각 교회마다 볼 때 개교회로 본다면 그 가운데서도 건강한 교회, 하나님의 신앙을 온전히 지키는 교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으로 놓고 보면 어때요? 우리 개인으로 놓고 보면 이성과 육체는 지금 어디 있어요? 성도들의 이성과 육체는 어디 있죠? 성도들의 이성과 육체는 죄와 사망 아래 있어요. 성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온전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이성과 육체는 지금 죄와 사망 아래 있어요.
근데 온전한 것이 있어요. 그렇죠? 온전한 것이 있어요. 뭐예요? 우리의 중생한 영. 성도들의 중생한 영은 죄와 사망 안에서 해방됐어요. 그렇죠? 우리 중생한 영만 온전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도 한 사람 전체를 놓고 본다면, 최용석 목사라고 하는 한 사람 전체를 놓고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성과 육체는 지금 죄와 사망 아래 있어요. 죄와 사망 아래 있기 때문에 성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근데 부분적으로 놓고 보니까 중생한 영은 어때요? 상한 것도 없고 병든 것도 없어요. 중생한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세계 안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 안에 있죠. 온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다시 또 이해를 하기 쉽게 말을 한다면, 자, 마태복음 25장에 열처녀 비유가 나오죠. 그렇죠? 마태복음 25장에 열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자, 신랑이 더디 오기 때문에, 신랑이 더디 오니까 열처녀가 다 어떻게 했어요? 다 졸았어요. 잠자며 졸았어요. 그렇죠? 다 잠자며 졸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섯 처녀는 어때요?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 똑같이 졸았지만, 그렇죠? 신랑이 더디옴으로, 밤이 깊어서 신랑이 더디옴으로 열 처녀가 다 졸았는데 그 중에 다섯 처녀는 뭐가 있었어요? 등불도 있고 기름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다 밤이 깊고 신랑이 더디 오기 때문에 열 처녀가 다 졸았는데, 전체로 놓고 보면 다 졸았는데 개별적으로 보니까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갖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기름을 갖고 있더라. 그렇죠? 자, 우리 성도들은, 그렇죠? 우리 성도들은 이 현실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성도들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현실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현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현실 세상을 떠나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현실 세상 속을, 이 현실 세상 속에서, 이 현실 세상에서 떠나서 살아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현실 생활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성도들도 전체라고 하는 이 시대의 흐름, 한국 교회라고 하는 이 전체라고 하는 이 전체 속에 어때요? 개인이에요, 개인. 그래서 이 전체가 흘러가는 이 흐름, 전체가 흘러가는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이 전체가 흘러가는 이 흐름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어요. 이 시대가 흘러가는 이 전체의 흐름을, 이 신앙의 흐름을 우리가 바꿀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막을 수도 없어요. 막을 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시대의 흐름이, 그렇죠? 한국 교회의 신앙의 흐름이 예를 들어서 동에서부터 서로 흐른다고 예를 들면, 동에서부터 서쪽으로 흘러가는 그 신앙의 흐름을 참 성도들이 그 흐름을 막을 수는 없어요. 또 바꿀 수도 없어요. 그 흐름을 전체가 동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는 그 시대의 흐름을 막을 수도 없고 바꿀 만한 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시대적인 흐름을 우리가 바꾸거나 막을 수는 없지만 참 성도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참 성도라면 서쪽을 보지 말고, 그렇죠? 서쪽을 보지 말고 어디를 보라? 동쪽을 바라보라고 하는 거예요. 동쪽을 바라봐라. 시대적인 흐름은 동에서 서쪽으로 흘러가고 있다. 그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는 시대적 흐름을 우리가 바꾸거나 막을 수는 없다. 그럴 만한 힘도 없고 그럴 만한 능력도 없다. 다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서쪽을 바라보지 마라. 참성도라면 어디를 바라봐라? 동쪽을 바라봐라. 그런 신앙 중심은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시대의 흐름을 보면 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신앙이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이 점점 인본주의적인 신앙, 신앙이 점점 세상주의적인 신앙, 물질 중심의 신앙, 신앙이 점점 타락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이 점점 타락하고 있는 그 신앙을 우리가 막거나, 그렇죠? 그 방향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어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우리는 그 신앙 중심은 전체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더라도 개인들은 올바른 신앙을 가진 자들은, 그렇죠? 신앙의 눈을 뜨고 있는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요? 옳은 신앙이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것을 붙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붙들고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다 상했다. 그럼 당시 이사야 선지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적인 신앙을 보면, 그렇죠? 다 병든 신앙 같이 보이고 성한 것이 없는 그런 신앙 같이 보이지만, 그렇죠? 개인적인 신앙으로 들어가 보면 그 신앙 안에서도 누가 있을까요? 온전한 신앙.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 이사야 선지자들의 제자들과 같은 자들이 있더라 하는 거죠. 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 한국교회 전체를 보면 다 어때요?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어요. 다 병들었어요. 신앙이 점점 세속주의적이고 인본주의적이고 물질주의적인 신앙으로 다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참된 신앙의 성도라면, 그렇죠? 참된 교회라면 옳은 것을 향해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옳은 것을 붙들고 옳은 것을 지켜나가고 옳은 것을 위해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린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 그랬어요. 근데 노아의 때에 다 홍수로 인해서 다 사망의 물결에 의해서 다 멸망받아서 다 휩쓸려 갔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은 어떻게 됐어요? 구원받았잖아요. 영광을 얻었잖아요. 그렇죠? 전체적 노아 당시의 전체 신앙은 다 노아 홍수에 휩쓸려가고 다 멸망으로 떠내려갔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얻었고 영광을 얻었다. 롯의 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다 멸망받았지만 롯이 남아있었고 아브라함 같은 사람들도 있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다 타락했고 신앙이 점점 희미해지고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주의적이고 물질주의적이고, 그렇죠? 그런 신앙으로 흘러가도 참 성도라면, 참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면 바른 신앙을 붙들고 바른 신앙을 향해서 그걸 지키고 싸우고 바른 신앙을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상한 것, 터진 것, 그리고 흔적.
자, 6절 말씀해 보니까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징계하는 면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징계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상한 것은 머리가 상했고 마음은 병들었고 생활은 하나님께 맞아서 터져버렸어요. 터져버렸어요. 그런데 나중에 뭐가 남아요? 흔적이 남아요. 흔적. 매맞은 흔적이 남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머리는 상했고, 그렇죠? 머리는 상했고, 또 어때요? 응? 머리는 상했고, 마음은 병들었고, 그렇죠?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상한 것이 없고 다 터져버렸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지나면 거기에 뭐가 남아요? 흔적이 남아요. 흔적. 흔적이 남죠. 흔적이 남습니다. 자, 하나님께 매맞은 흔적이 남아있는 것은 잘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께 매맞은 것이, 매맞은 흔적이 남아있으면 그게 잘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께 매를 맞고, 하나님께 매 맞고 그 사람의 신앙이 새로워지고 그 사람의 신앙이 바뀌었으면, 그렇죠? 바뀌었으면 그건 좋은 흔적이에요. 좋은 흔적. 좋은 흔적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매를 맞고도, 하나님께 매 맞고 터졌는데도 터진 상태 그대로 있다면, 그렇죠? 바뀌지 않았다면, 그건 흔적이 아니에요. 그건 흔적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터진 거지. 바뀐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뭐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그랬죠. 흔적. 흔적을 가졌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 이 흔적이라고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내가 하나님께 매를 맞아서 그걸 통해서 내 신앙이 변화되고 그걸 통해서 내 신앙이 새로워지고 내 신앙이 더욱더 성장됐다면 그것은 매를 통해서 내 신앙 인격에 흔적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나쁜 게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변화된 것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변화됐어요. 징계를 통해서, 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변화됐어요. 그 변화된 신앙이 뭐라고요? 그게 흔적이라고요. 흔적. 변화됐으면 흔적이 남는 거예요. 그 변화된 흔적이 결국 나중에 뭐가 돼요? 그것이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영광. 그것이 우리에게 나중에 결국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지난날의 과거를 돌이켜볼 때, 자, 내가 평생 살아가면서 잊지 못하고 항상 마음에 남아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난날을 돌이켜볼 때 내가 아주 행복했던 시절, 그렇죠? 아주 즐겁고 행복했던 시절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그 기억이 아주 오래 남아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어때요? 시간이 지나면 점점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지나면 점점 희미해져요. 점점 희미해지고 사라집니다. 근데 아주 고통스러웠던 것들, 아주 고생스러웠던 것들, 아주 힘들었던 것들, 그렇죠? 근데 그건 어때요? 그게 남아있어요. 그게 남아있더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힘들었던 것, 어려웠던 것, 고난받았던 것, 그쵸? 그게 뭐예요? 그게 결국 내게 위로가 돼요. 결국 그게 내게 위로가 되고, 결국 그것이 내게 힘이 되고, 결국 그것이 내게 교훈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게 뭐냐? 흔적이에요. 그게 흔적. 흔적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께 징계받는 것은 그 당시에는 고통스럽지만, 내가 하나님께 매를 맞고 내가 하나님께 징계받는 것이 당장 그 당시에는 고통스럽지만, 어렵고 힘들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그것이 내게 내 신앙을 변화시켰고 내 신앙을 성장시켰어요. 그게 내게 흔적이야. 신앙의 흔적이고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도를 이렇게 길러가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체로 보면 참 다 상한 것, 병든 것, 그렇죠? 터진 것밖에 없어요. 신앙이 다 타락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러한 가운데서도 온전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 있고, 그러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길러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고 교훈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러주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바르게 잘 깨닫고 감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